장봉도 가려면 어디로 가야 해요?
장봉도 가려면 방금 전에 거기 고속도로 나와서 이제 우리가 지금 가는 길은 삼목터미널로 가는 거예요. 청라에서는 약 25분에서 30분 걸려요. 안 멀죠?
지금
왼쪽이 영종도. 우리 옛날에 가봤죠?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쭉 가면 삼목터미널 나와요. 스탑. 저 멀리 보이는 곳이 이제 거의 장봉도에 도착했습니다. 가장 쉽고 금방 쳐지는 텐트치기입니다. 여기 잡아줘야 되겠다. 오! 근데 이게 차박 텐트라고? 이 정도면 될 것 같아. 이제 이건 뭐죠?
아이스박스입니다. 자, 우리의 먹을거리가 들어있습니다. 소고기 샤브샤브.
우리 샤브샤브 먹고, 오, 맥주도 있고 좋습니다.
와, 맥주다. 네.
좋네. 찍고 있었어.
많을 때
아, 옥수수 아침에 이렇게 삶아온 거야?
아니죠. 그거 어떻게 바쁜데 아침에 삶어.
그럼? 응. 그럼 언제 한 거야?
여름에 옥수수 많을 때 사서 그거를 이제 한번 쪄서 찌자마자 뜨거울 때 바로 냉동실에 얼려요.
응, 응. 어? 응. 아,
그랬다가 먹을 때 꺼내서 그 떡 찌듯이 찜기에 해가지고 한 10분만 김 올리면 바로, 그렇지.
먹을 때. 응. 아, 찜기에 오늘. 아, 다시 원상태.
바로 찐 것 같은 그런 옥수수예요.
아, 너무 좋은 살림의 여왕이었습니다.